여기는 연어봉 가려고 왔는데요. 현재 위치가 여기 빨간 점 여기 위치입니다. 여기서 연어봉으로 올라갔다가 시간이 되면은 할미봉 전망대 이쪽으로 내려올 거고요. 시간이 안 되면은 그냥 연어봉만 보고 내려오려고 합니다. 아, 여기 첫 번째 이정표가 나오네요. 할미봉, 연어봉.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
삼촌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아니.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그지? 가자. 고고. 이쪽으로 왔는데요. 아, 이쪽으로 가는 길은 할미봉하고 전망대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저는 연어봉을 보기 위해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등산로 여기 있습니다. 저기 연어바위가 보이네요. 연어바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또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아, 연어봉 2.1km네요. 이쪽에서 우회전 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저기가 보이는 곳이 전망대 같아요. 자, 여기 또 이제 이정표를 지나서 오다 보니까 여기 산악회 리본이 걸려 있어요. 아, 모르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리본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산행이 되겠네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뱀! 우와, 뱀아 저리 가. 나 무서워. 독사는 아닌 것 같아요. 머리가, 뱀 봐. 징그러워. 와, 진짜 숲속이다. 아, 이런 숲속을 걸을 때는 바닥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뱀이 있습니다. 뱀이. 와, 무서워. 와, 바위. 이쁜 바위도 있고. 숲속으로 와보니까 옆에 계곡물이 흐르네요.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와, 계곡이다. 어떤 아저씨가 앞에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가 나 혼자 온 건 아니네요. 다른 등산객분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이, 누구세요?
누구시죠? <laughs> 자, 옆에 계곡길 따라서 올라와 보니까 또 이정표가 나왔어요. 저희가 지금 넷플릭스 공원에서 0.8 800m 왔고요. 연어봉까지 지금 1.8 남았네요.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야, 계곡물. 이따 거기서 땀 좀 씻어야겠어요. 물이 깨끗하네요. 0.8, 1.8, 연어봉. 차갑다. 오르막이 시작이 됐어요. 연어봉. 이정표는 잘 되어 있네요. 길도 풀이 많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산에 오를 만합니다. 길이 정비가 잘 되어 있네요. 자, 계곡을 지나서 또 한 5분 정도 올라오면은 저기 이정표가 보이네요. 연어봉이 0.7.
아까 1.8인가 본 것 같은데 갑자기 0.7, 0.7, 700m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여러분, 토마토 먹었더니 너무 힘들어요. 숨이 차고. 아, 산에 올라갈 때는 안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바위 구간이 나왔고요. 로프 잡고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로프 구간 왔습니다. 성공! 로프 구간 올라왔고요. 경치 좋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아, 이정표 나왔습니다. 0.3, 1.2km 왔는데요. 한 50분 왔는데요. 쉬엄쉬엄 중간 쉬면서 50분 걸린 것 같아요. 아, 이제 0.3만 가면 됩니다. 좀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거의 1시간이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휴, 힘드네요. 어느덧 1시간 정도, 한 50분 좀 넘게 온 것 같습니다. 바위가 있는데 약간 돌고래 바위 같아요. 고래바위. 여기 지느러미가 좀 있습니다. 아, 신기하다. 저 예전에는 저쪽으로 해가지고 할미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왔어요. 지금 저기 보이는 곳이 신선봉입니다. 신선바위. 신선봉 가는 길이고요. 저기 쪽이 할미봉, 그 여기가 연어봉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경치가 좋으네요.
와, 여기 돌 누가 쌓아놨네요. 야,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경치 좋죠? 저는 조카하고 함께 연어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몸통이 둘렀더니 돌탑이 있고요. 돌탑을 지나서 보니까 연어 바위가 보입니다. 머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연어봉에 왔어요. 와! 아! 연어봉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 표지석이 보이네요. 연어봉입니다.
오. 연어봉에서요, 이제 점심 먹으려고 12시가 다 돼가니까요, 내려가서 밥 먹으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최고 최고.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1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 자, 안녕.